네, 오늘도 공항입니다. 오늘은 또 새로운 나라를 갑니다. 여기 재현이랑 잰잰바리죠? 새 멤버랑 해가지고 또 여름도 오고 해서 이제 맛있는 거 먹으러 맛있는 거 좋아하는 친구를 만나가지고 이렇게 갑니다.
Hi. 오, 짐이 이거밖에 없어요?
어.
에?
어? 뭐야?
이거 다인데요?
엥? 어제 하루 종일 집 물어보더니 이거밖에 안 챙겼어?
티 3개랑 바지 2개, 그 다음에 잠옷 하나, 그 다음에 모자.
어. 어.
이런 느낌 아니었어요?
좋아요.
맞긴 한데 너무 더워가지고 티켓팅 하러 갑시다.
네.
아니, 어디 가요, 그래서 우리?
어느 나라 가는 것 같아요?
그냥 뭐 동남아 어디 아닐까요?
저는 약간 지금 베트남, 말레이시아.
뭐 그런데 뭐 방콕, 홍콩 뭐 이런 데 아니에요?
진짜 한국인들 제일 많이 가는 나라를 가려고.